그래서 iframe 같은 경우에는 간혹 보다 보면 객체를 잘 못 잡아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뭐 지금 이제 배우게 되실 이미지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우회해서 처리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그 웹문서를 좀 볼 줄 아시는 분은 그 크롬 개발자 도구 이런 데 가서 XPath나 selector 값을 가지고 와 찾아서 직접 입력하는 방법으로 처리하던지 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예, 크롬으로 혹시 실행하셨어요? 그 객체 지정이 안 되면? 그 네이버, 크롬으로는 객체 지정이, 설계하는 단계에서는 객체 지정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설계할 때는 인터넷 익스플로러로 하시고, 그 다음에 실행할 때는 크롬으로 하시고, 이렇게 사용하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이 부분은 저희도 굉장히 불편한 부분이라서 아마 차기 버전에서는 크롬에서 설계도 하고 실행도 하고 할 수 있게 바뀔 예정입니다. 지금 그때까지 변경될 때까지는 조금 불편하시지만 IE 브라우저로 이제 설계를 할 때 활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다른 질문 없으신가요? 그럼 계속 진행을 할게요. 요번에 배우실 내용은 이미지 라이브러리예요. 지금 굉장히 점심 먹고 좀 재미없는 내용을 계속 강행하고 있어서 많이 힘드실 텐데 이제 끝이 나가고 있습니다. 요거 이미지 라이브러리랑 시스템 라이브러리 하면 끝나거든요. 조금만 참고 힘을 좀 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라이브러리는 윈도우즈에서 설계할 때 지정했던 이미지를 찾아서 그 다음 후속 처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지 파일 자체를 처리하기 위한 목적도 있지만 뭐 약간 객체를 식별하기 어려울 때나 이럴 때 활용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예요. 그래서 이미지를 찾아서 마우스로 클릭한다거나 뭐 이런 조작들을 할 수 있고, 아니면 이미지 정보를 읽어오는 부분, 그다음에 화면을 캡처하는 부분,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 클릭, 뭐 이런 거 마우스 조작하는 것들은 공통적인 속성으로 약간 threshold라는 값이 있어요. 요거는 설계할 때 어떤 이미지를 캡처를 해서 이제 지정을 할 건데, 그 이미지랑 실제로 실행을 할 때 이미지가 얼마나 일치하는 것까지면 같은 거라고 인정해줄까, 이런 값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보통 뭐 90에서 100 사이로 지정을 하는데, 요게 어떨 때는 요게 같은 이미지를 잘 못 찾는 경우도 있거든요. 저희가 봤을 때는, 사람이 봤을 때는 같아 보이는데 데이터로 매칭률로 보면 좀 다른 케이스가 있어가지고, 그런 경우에는 케이스에 맞춰서 매칭률을 좀 조정을 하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다른 속성 이런 건 지금 이미지 제가 카드 쓰면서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미지의 정보나 상태를 체크하는 것들, 아까 뭐 wait appear나 web wait appear 있었던 것처럼 wait image appear 이런 것도 있어요. 그 이미지는 뭐 disappear 옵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그래서 실습 바로 들어가면 이미지로 특정 영역을 클릭을 하는 걸 해볼게요. 작업할 거는 네이버를 실행을 한 다음에 요 뉴스라는 메뉴를 아까처럼 뭐 객체로 인식을 한다든지 웹문서 웹객체로 인식을 한다든지 그런 방식이 아니라 요 부분의 이미지를 캡처를 한 다음에 화면을 캡처를 해서 요 영역만큼을 저장을 해뒀다가 나중에 로봇이 실제로 작업을 수행을 할 때 이미지로 똑같은 애를 찾아가는 거예요. 그걸 한번 해볼게요. 실습의 이미지라고 그룹을 하나 만들고 새 작업 이미지의 실습 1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네이버를 실행을 해야 되는데 그냥 실행하고 이런 거는 연습 많이 해봤으니까 카드 추가 안 하고 이제 실행되어 있다고 치고 진행하는 걸로 할게요. 이 부분을 이제 이미지로 갖고 와야 되잖아요. 이미지로 인식을 하면서 클릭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클릭 이렇게 검색을 하면 이제 많은 카드들이 보이는데 아까 우리가 계속 실습했던 앱 라이브러리의 클릭도 있고 그 다음에 웹 클릭도 있고요. 근데 이미지 이렇게 생긴 아이콘들이 이제 이미지 라이브러리의 아이들인데 이미지 클릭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걔를 드래그해서 얹어 놓겠습니다. 이미지 클릭을. 그럼 얘한테 어떤 이미지를 찾을 건지 알려줘야 돼요. 봇한테. 더블 클릭을 해서 이미지로 인식할 부분을 이렇게 drag and drop 이렇게 하면 빨간색 상자로 드래그하면 이렇게 나타나요. 이렇게 한 다음에 드랍 이렇게 하면은 아이콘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빨간 점으로 바뀌죠. 그래서 요 뉴스라는 부분을 이미지로 찾은 다음에 뉴스를 클릭해 이런 식으로 지금 처리를 했어요. 혹시 못 보신 분 있을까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게 조금 조작이 어렵거든요. 다른 거 하지 말고 한번 보세요. 이미지 클릭 카드를 얹으시고요. 그 위에 이제 객체 찾으러 갑니다. 더블 클릭을 해서 찾고자 하는 곳에 가서 이제 십자 표시가 나타나죠. 그러면은 마우스를 클릭을 해요. 시작하고 싶은 부분에. 그런 다음에 클릭한 상태에서 마우스를 조금 움직이면 영역을 지정할 수 있게 이렇게 빨간색 박스가 나타나요. 그렇게 한 다음에 나 요만큼이면 이미지, 요만큼만 잘라서 이미지로 인식할 거야. 됐다. 그러면은 마우스를 놔요.
그래서 마우스를 놓으면은 마우스 포인트가 이렇게 빨간 점으로 바뀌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이 이미지를 찾은 다음에 어디를 클릭할 거야, 이런 그걸 다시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럼 난 여기 뉴스 그 이미지 위에 가운데쯤에 여기 클릭할래, 이렇게 지금 지정을 한 거예요. 그럼 한번 실행을 속성을 먼저 볼까요? 그래서 속성을 보면 타임아웃 속성은 그 이미지를 찾을 때까지 몇 10초 동안 기다려주겠다, 뭐 이런 거고요. 요건 조금 이미지 찾는 게 오래 걸릴 것 같다 그러면 좀 더 늘리거나 줄이거나 할 수 있고요. Threshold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설명했지만 한 96% 정도 일치하는 게 있으면 그 이미지 찾았다고 칠게, 뭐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클릭 포인트, 이거는 아까 그 십자 표시에서 동그란 점으로 마우스 커서 바뀌었잖아요. 그때 클릭한 위치가 상대 경로로 그 이미지에서 얼마 정도, 이미지 안에서 어느 정도에 해당하는 위치인지 그게 좌표가 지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draw bounds는 그 객체를 찾게 되면 이렇게 그 박스를 한번 그려줘라. 그 객체를 찾았는지 그런 옵션이고요. 그리고 밑에 아래쪽에 이렇게 속성 아래쪽에 보시면 이미지 값이 여기 저장된 거 있죠. 실제로 아까 그 네이버에서 뉴스라는 부분은 텍스트로 작성된 부분이지만 내가 지금 캡처를 해서 이미지로 이렇게 저장을 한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실행을 할 때 이 이미지를 가지고 가서 똑같은 애를 찾으려고 할 거예요. 그리고 bounds는 이 캡처될 때 당시에 그 문서에서 어느쯤에 어디쯤에 있었다 이렇게 지금 지정을 한 거고요. 요거는 이제 문서 찾을 때 요 위치 기준으로 해가지고 뭐 그 영역 안에서 한번 찾아보고 안 찾아지면 영역을 점점 이렇게 확대시키면서 찾는 식으로 시도를 할 거예요. 약간 성능 때문에 이런 bounds 속성이 있고요. 그럼 이렇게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뉴스를 찾아서 클릭을 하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지금처럼 특정 객체를 이렇게 찾아서 클릭하게 할 수도 있지만 좀 요거는 다른 방식으로 활용을 하기도 해요. 어떤 방식이냐면은 내가 이렇게 요만큼 부분을 이미지로 인식을 한 다음에 찾아서 아까는 그 찾은 이미지 위에 클릭을 했잖아요. 근데 이미지 바깥쪽으로도 또 클릭을 할 수 있어요. 그 경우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은 네이버에서 요거는 이제 비활성화 시키고 이미지 클릭 카드를 하나 더 얹어 볼게요. 예, 공성필님 벌써 해보셨네요. 잘 되지요? <laughs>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 이미지를 잘 못 찾을 경우에는 threshold 값을 약간씩 조정하면서 한번 해보셔도 됩니다.
일단 아까처럼 똑같이 하는데 이번에는 여기 검색 버튼이 있는 요만큼 부분을 이미지로 인식을 하게끔 지정을 할게요. 요만큼을 이미지로 캡처해서 저장해놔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런 이미지를 찾으면 어디를 클릭할 건데 하면 아까 첫 번째 실습에서는 여기를 위에서 클릭을 했잖아요. 이번에는 이쪽에 입력창 쪽에 포커스가 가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해당 이미지가 찾아지면 바운드가 그려지고 그 다음에 포커스가 가는 걸 볼 수 있죠. 좀 빨리 지나가서 못 보셨을 수도 있는데, 그리고 그 입력창이 약간 포커스가 항상 가 있는 부분이라 조금 효과가 적을 수도 있는데 제가 다시 지정할게요. 다시. 요만큼 이미지를 찾은 다음에 이쪽 말고 요거 로그인을 한번 클릭해 볼게요. 이렇게 클릭을 하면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이미지 찾으면 주황색 박스가 그려지고 로그인 버튼이 지금 눌러졌죠. 그래서 속성을 보면은 아까 클릭 포인트 이 부분이 이 객체 찾은 위치 안에서 이렇게 된 게 아니라 거기서 X축으로 261만큼 더 가고 Y축으로 262만큼 더 간 위치를 찍어, 이렇게 해서 바깥쪽을 찍은 거예요. 그런 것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걸가 뭐에 쓰지? 막 약간 그런 궁금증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건 어떨 때 쓰냐면은 정말 웹에서 객체가 인식이 안 되는 데들이 있어요. 보면은. 잠시만요. 제가 사이트를 하나 들어갈게요. 여긴 금융투자협회라는 사이트고, 여기서 나오는 데이터가 뭘 의미하는지는 저는 잘 몰라요. 약간 이런 경제 맹이라서 <laughs> 모르는데, 만약에 내가 이 사이트에서 업무 자동화를 해야 되고 이 사이트에서 뭐 이 페이지를 연 다음에 이 회사라는 걸 클릭을 해야 된다 했을 때 객체로 한번 잡으려고 한번 해볼게요. 그냥 클릭 이벤트로 한번 잡으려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뭐 이런 것들은 잡아지는데 벌써 안 잡히는 것들이 막 보이시죠? 이런 거는 통으로 점선으로 이렇게 정확하게도 아니고 점선으로 이렇게 잡아주죠. 이렇게 통째로 잡아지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난 얘를 눌러야 돼. 얘를 누를 방법이 없잖아요, 지금. 그런 경우에 이제 객체 지정을 할 수가 없게 되니까 이럴 때 쓰는 게 이미지 클릭이에요. 우회해서 쓰는 방식이. 그래서 이미지 클릭을 하나 카피를 해서 다시 붙일게요. 이거는 비활성화 해놓고 여기서 확실한 객체 뭐 아니면 이렇게 먼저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생긴 이미지를 찾은 다음에 여기를 클릭을 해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클릭이 됐죠, 방금. 회사가 눌려진 걸 보셨죠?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프셋으로 좌표를 지정하는 거는 지금 이미지 카드에만 보여드렸는데 다른 카드들도 그런 거 있어요. 클릭하는 카드들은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이 클릭 카드를 활용을 해가지고 아까 잡으려고 했을 때는 객체가 잡히지 않았지만 이 객체는 잡히잖아요. 그러면 잡히는 객체를 먼저 지정을 하고 지금 제가 클릭만 한 상태거든요. 원래 클릭을 하면은 클릭을 하고 손을 떼면은 그 Brity RPA로 다시 넘어가면서 객체가 지정이 되잖아요. 근데 저 지금 클릭만 하고 손을 떼지 않았어요. 이 상태에서 마우스를 이렇게 옮겨가서 클릭하고 진짜로 클릭하고 싶은 부분에서 마우스를 이렇게 떼면은 여기 클릭 포인트 이 부분에 찾아진 객체에서 상대적으로 얼만큼 떨어진 위치인지 지정이 돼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이번에는 주제가 클릭이 돼야 되는데, 네, 이 방금 클릭된 거 보셨죠? 그래서 이 주제라는 요 탭 버튼 자체는 객체로 인식이 안 되지만 객체 인식이 잘 되는 애를 먼저 찾은 다음에 상대적인 좌표를 클릭을 해서 클릭을 할 수 있도록 클릭 카드들은 다 그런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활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요거는 클릭할 때 제가 설명을 드렸어야 되는데 빠뜨려서 지금 이미지 하면서 같이 설명을 드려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페이지 안에 잡히는 객체가 있어서 클릭 이벤트로 클릭 카드로 쓸 수도 있었지만 뭐 이것도 이 페이지 통으로 다 플래시로 개발이 돼서 나는 그 안에 들어있는 세부적인 거는 찾을 수가 없다, 객체로. 그런 경우에는 이미지 클릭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위치로 파악하는 거라서 웹페이지가 변경되면 오류가 발생하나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 예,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미지 클릭을 쓰셔야 되는 경우는 이게 뭐 이쪽으로 이동하든지 뭐 이렇게 하면은 대체로는 찾아주지만은 못 찾아줄 가능성도 생기거든요. 그래서 오류 최소화하는 방법은 이제 화면 해상도나 배율을 잘 맞추시고 실행할 곳이랑, 그 다음에 이렇게 maximize해서 처리하게 하면 조금 덜 위험하게 쓰실 수 있어요.
그거는 이제 테스트 하면서 다 잡으셔야 될 것 같고, 아까 웹 라이브러리에서 웹 클릭하거나 이런 방식은 사실 화면이 이렇게 숨어 있거나 뭐 작아져 있거나 이런 경우에도 잘 작동이 되는 걸 볼 수 있는데, 클릭이나 뭐 이미지 클릭 이런 거는 좀 화면을 많이 탑니다. 그래서 그거는 감안하고 방어 처리를 하면서 처리를 하셔야 돼요. 예, 이미지에서 텍스트 추출하는 거 요거 내일 실습에 있는데 카드 중에 get image text라고 있어요. 이건 내일 아마 할 건데 지금 한번 볼까요? 잠깐. 네이버로 한번 해볼게요. 제가 네이버 사이트에서 요 네이버 로고 부분 있잖아요. 요거를 이미지로 인식을 한 다음에 얘가 아무리 봐도 텍스트 같은데 뭐라고 써있니? 라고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이게 잘 될지 모르겠지만 이 카드를 get image text 카드를 쓰면 이제 result로 그 이미지에서 추출한 텍스트 값이 반환이 돼요. 그럼 메시지 박스 이제 result라는 데 받은 걸 그냥 그대로 지금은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은 이번에 인식이 됐네요. 이런 식으로 네이버라는 글자를 추출을 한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간단한 그 이미지 라이브러리의 기능이고요. 간단한 텍스트를 인식하는 거는 뭐 get image text 이런 걸로 되는데 좀 더 복잡한 문서나 이미지에서 의미 있는 데이터 값을 좀 추출을 해오고 싶다. 배열의 형태나 그리드 데이터를 가지고 오고 싶다. 뭐 이런 경우에는 OCR이랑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일단은 이미지 부분은 이렇게 되고요. Get image bounds는 요거는 실습은 제가 따로 안 할 텐데 어떤 거냐면은 그 이미지를 지정을 하면서 boundary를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검색할 영역을 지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냥 한번 해볼까요? 말로 하면 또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메모장을 예를 들어서 메모장에 요 메모장 아이콘 요 이미지를 갖고 올 건데 나는 요 딴 데서는 말고 요만큼에서만 갖고 오고 싶다. 뭐 이런 걸 지정을 할 수 있어요. 그게 get image bounds 뭐 이런 카드를 써서 할 수 있는데 잠시만요.
요거는 잘 쓰지는 않는 기능이에요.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이미지 boundary를 갖고 오는데 나는 그냥 요 정도에서만 찾아왔으면 좋겠어. 저 이 메모장 아이콘을. 이렇게 지정을 했어요. 그럼 요 boundary를 얘가 읽어오거든요. 제가 방금 그린 만큼의 요 bound 값이 있죠. 요 값을 아웃풋으로 전달을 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뭐 영역 이렇게 한 다음에 변수에 받죠. 그런 다음에 이미지 클릭을 할 때 요 메모장 아이콘에 해당하는 이미지를 나는 찾고 싶은데, 찾아서 뭐 거길 클릭을 하고 싶은데 영역을 전체에서 안 찾고 방금 조금 전에 지정했던 요만큼 영역 있죠. 그 안에서만 찾고 싶다. 원래는 그 안에서 못 찾으면 얘가 영역을 막 넓혀가면서 찾을 때까지 찾거든요. 그 시간 제한 안에는. 근데 그 안에서 안 찾아지면 땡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이렇게 search boundary 쪽 속성값을 세팅을 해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속성값을 직접 입력하셔도 되고 좌표를, 아니면은 지금 방금 내가 이렇게 그린 만큼 boundary를 받아온 거를 this. 영역 여기다 받았잖아요. 지정 안 할 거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딴 데서는 안 찾고 그냥 요 안에서만 찾겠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건 잘 쓰지는 않아요. 지금 하시는 만약에 메모장이 한 100개 열려 있는데 나는 요 부분에 있는 것만 찾고 끝내겠다. 다른 데 있는 건 내가 찾는 거 아니야. 이런 거 지정하고 싶을 때 boundary를 지정할 수 있어요. 아까 이미지 라이브러리 네이버 이거 텍스트 읽어오는 거는 OCR 기능은 아니에요. 현재 제가 아까 보여드린 거는. OCR 기능으로는 뭐 약간 정형화된 문서에서 유의미하게 특정 위치에 있는 값은 무슨 값이고 뭐 이런 식으로 그 업무 정의가 된 다음에 활용할 수 있게 더 복잡한 업무 처리하기 위해서 환경을 갖추고 처리를 하거든요. OCR은. 그래서 지금 실습 방금 전에 시연해드린 그 기능은 OCR 기능은 아닙니다. 네, 이미지 라이브러리 getBounds는 그런 식으로 이제 검색하고 이런 식으로 메모장이 두 개가 있을 때 나는 요 밑에 영역에서만 찾고 싶다 했을 때 이런 식으로 boundary를 지정을 해서 속성에다 세팅하고 처리할 수 있다. 뭐 그런 거예요. 이거는 잘 쓰지 않고 그냥 이런 게 있더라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런 게 굉장히 해결되기 어려운 뭐 이런 유사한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아, 그런 게 있었지만 생각해 내시면 돼요.